차트 분석 전 주의사항입니다. 알트코인에 환호하고 있다면 굉장히 위험한 투자 중이라는 걸 먼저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비트와 이더를 모아가야 할 시점임을 분명히 말씀드리며 알트코인의 경우 오로지 차트만 보고 분석하고 있다는 걸 참고해주세요.
시청자 요청 차트 분석입니다. 에이다입니다.
시즌 때마다 엄청난 폭발력을 보여주는 에이다는 저점을 높여가며 박스 상단에 도착했습니다. 박스 돌파를 노려 타점을 잡는다면 물리더라도 삼십 퍼센트입니다. 충분히 분할 매수를 통해 커버 가능하다고 보여지고요. 모아갈 만한 가치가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즌일과 시즌이의 엄청난 폭발력과 매집을 믿고 가격 보지 말고 모아가야 할 차트라고 분석 이후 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바닥에서 나온 거래량을 잘 보세요. 대량의 거래가 있은 후에는 소화 과정이 나와줍니다. 이때 밑으로 눌러주면 thank you 하면 돼요. 대량 거래와 함께 딸려온 개미들 털어줘야 되거든요. 폭발적 상승과 대량의 거래가 또 나와줬습니다. 이 조정의 방향이 밑으로 가느냐, 횡보로 가느냐, 위로 가느냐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분할로 접근해야 하는 거고요. 다행히도 현재 시장에서 코인은 손절이 무의미합니다. 상패 아니면 열 배거든요. 상패가 무섭기 때문에 반드시 비트와 이더를 모아가라 말하는 거고요. 안전장치 이후 상패를 배제하고 바라본 모든 알트코인은 오릅니다. 아직 안 오른 코인이 올라갈 거고 오른 코인은 더 오를 거고요. 그 과정에서의 흔들기를 버틸 최고의 방법이 분할 매수라는 걸 절대 원칙으로 여겨야 합니다. 매 시즌 좋은 흐름을 보여준 에이다의 힘을 믿고 가격 신경 쓰지 않고 모아간다면 단기간에 사십 퍼센트, 장기적으로 네 배 이상 가능한 차트로 보여집니다. 오브스입니다. 세 배가 넘는 폭등과 함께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거래가 튀어나왔습니다. 상승분에 대한 기간 조정 또한 예쁘게 나와줬고요. 충분히 매수 가능한 종목입니다. 사십구 원 손절 잡고 진행한다면 손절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기대 수익은 칠십 퍼센트 이상 가능한 차트로 손익비가 아주 좋은 차트입니다. 상승장 초입에서 터진 이 대량의 거래를 믿는다면 손절 없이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면서 다섯 배 이상 크게 먹을 수 있겠네요. 폴리곤입니다. 매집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건 분석하면 등신입니다. 오르던 떨어지던 적금식으로 모아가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진작에 매수해서 staking 걸어놓고 던져놨습니다. 이런 차트가 무섭다면 비트와 이더를 꾸준히 모아가세요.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